이번 시간에는 제가 저번 시간에 촬영 한번 했는데 업로드가 실패해서 다시 촬영하고 있는 Anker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까 하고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 저는 Anker 제품들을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요. 요것도 Anker 제품이고요. 그리고 요거 이게 링인데, 맥세이프 링인데 지금 제품이 어디 간지 모르겠어서 지금 요거만 보여드리면 요것도 맥세이프 제품이긴 하지만 아무튼 Anker 제품이고요. 그리고 최근에 제가 오늘 리뷰했던, 아, 어제 리뷰했던 이 리버티 포 엔씨 제품도 있고요. 그리고 soundcore 스페이스 원도 있고요. 그리고 스페이스 큐 사십오도 있습니다. 충전기도 이렇게 <clears throat> 하나가 있고요. 그리고 요것도 하나가 있습니다. 요것도 Anker 제품이에요. 제가 Anker 제품을 굉장히 좋아하는 편인데 이 Anker 제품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최근에 구매했던 이 스페이스 원이라는 제품을 사용하고 있는데 말이죠. 이 큐사오 제품이 장점이 있습니다. 장점이 배터리가 오래간다는 장점이 있는데 요거의 단점은 무게감이 무겁다. 그리고 저는 출시 초반에 샀기 때문에 블랙 제품인데 이 블랙 제품이 너무 어둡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최근에 이 제품을 구매하게 되었는데, 이 제품의 장점이라고 한다면 이 스페이스 큐사오의 모든 기능을 다 포함하고 있는데 착용 감지 센서가 여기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여기에 검은 색깔 요 부분이 착용 감지 센서입니다. 요 착용 감지 센서가 추가가 되면서 정말 더 좋아지고, 그리고 내가 착용했을 때 상대방이 말을 꺼낸다 했을 때 자동으로 감지해주는 기능도 있고, 내가 귀를 탁 누르고 있다가 누르면서 여기 귀를 누르면은 자동 착용 감지 그 주변음 허용이 된다는 거죠. 이런 기능 때문에 제가 이 제품을 정말 좋아하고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그러한 기능은 없지만 그냥 저냥 쓸만하기 때문에 제가 요거를 메인으로 쓰다가 요거를 이제 서브로 쓰기로 마음 먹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사용하고 있고요. 제가 또 한 가지 더 쓰고 있습니다. 한 가지 더 쓰고 있는 게 지금은 어디 간지 모르겠는데 이만 오천 원 주고 구매했던 <clears throat> 제품이 하나 있습니다. 그 블루투스 이어폰, 블루투스 헤드셋인데, 에, 그 스컬캔디 거 빨간 색깔 헤드셋을 또 하나 쓰고 있습니다. 걔는 오 핀 충전인데, 마이크로 오 핀 충전인데, 이 제품, 이 Anker 제품들을 제가 좋아하는 이유를 얘기해 볼까 합니다. 일단은 첫 번째가 가성비적인 측면이 있습니다. 요게 십만 구천 원짜리 제품입니다. 십만 구천 원짜리 제품인데 에어팟 맥스에 들어가는 착용감지 센서가 되죠. 그리고 심지어 주변음 허용도 됩니다. 그리-, 그러니까 정말 좋은 제품이라고 할 수 있고, 그리고 노이즈 cancelling도 뛰어납니다. 그냥 저냥 쓸만한 오만 원짜리, 오만 원짜리, 사만 원짜리 Anker, 아, 큐, 큐, 큐씨와이 제품하고는 다른 성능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디자인도 꽤나 준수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어디 하나 나쁘다, 디자인이 나쁘, 디자인이 나쁘다, 구리다 라고 생각하지 않게끔 제작이 되었다는 거고, 마감도 굉장히 깔끔하게 생겼다는 것이죠. 플라스틱도 사용해서 플라스틱을 사용하긴 했지만 플라스틱이 싸구려틱 나는 플라스틱이 아니라는 거죠. 저는 그래서 이런 제품, 이 제품을 좋아하고, 또 큐씨와이보다 큐씨와이, 아, 큐씨와이가 아니죠. 이 soundcore가 좋은 점은 편의성도 있고 디자인도 이쁘다라는 거예요. 보통 유광을 쓴 회사들이, 유광을 사용하는 이어폰이나 스피커들, 헤드셋들이 좀 별로인 측면이 강합니다. 왜냐하면 싸구려틱하다. 첫 번째가 싸구려틱하다. 두 번째가, 어, 좀 너무 싸, 싸 보인다 라는 측면이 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싸, 이렇게 유광을 안쪽에다 사용했지만 싸구려틱하다라던가 싸 보인다라는 측면은 없어 보이죠. 그리고 여기 안쪽에도 유광을 썼지만 싸구려틱해 보인다라던가 싸 보인다라는 생각은 들지가 않는 것 같습니다. 제가 앵커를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사실은 가성비적인 측면이 있다라는 건데요. 차선감지 센서가 들어갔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주변음 허용이 되고요. 그리고 알아서 주변에, 주변의 소음을 따라서 그 에이엔씨도 맞춰준다는 게 특징인데, 요런 제품들이 특징은 그런 건데, 이제 이 두 제품 모두 그 기능이 포함되어 있고 한대 십만 구천 원에 살 수 있습니다. 물론 할인받아서 팔만 원대에도 구매하실 수 있는 제품인데, 요 팔만 원대의 제품에 차선감지 센서, 그런 이어폰 중에서 스피커 헤드셋 중에서 저렴한 제품은 요 앵커 제품이 처음입니다. 앵커 제품들이 처음이고 정말 가성비적인 측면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이게 제가 애플 개발자들이, 애플 개발자들이 나와서 창업을 한 줄 아는데 그게 아니라 뭐 구글인가 마이크로소프트인가 그 회사가 창업을 해서 그 회사에서 있던 직원분들이 차-, 나와서 만든 회사라고 합니다. 어, 제가 프로듀서 디케이님 영상을 가끔 보다 보면은 이제 soundcore, 각, soundcore 앵커 제품을 가끔 리뷰하실 때가 있는데, 보면은 여기 보이시는 요 로고 있죠? 요 로고 부분, 로고, 그리고 여기 스피커 헤드셋에 보이는 로고를 지워달라고 하는, 좀 작게 줄여달라고 하는 얘기를 하시는 경우가 가끔 있으시던데, 저는 요 로고가 굉장히 고급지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 이렇게 생각을 하냐면 약간 비, 닥터드레 비츠, 닥터드레 비츠 같은 느낌이 나기도 하고, 또 어떻게 보면은 좀 고급진 느낌이 들어서 저는 좋아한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스피, 이 헤드셋이랑 이어폰만의 장점이자 장, 최대 장점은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 않다라는 겁니다. 지금 플래그십 헤드셋 중에서 요 큐사오 제품은 정말 가성비인 게 십사만 원밖에 안 해요. 정말 좋은 스펙들을 다 포함하고 있음에도 십사만 원밖에 안 한다는 게 최, 최, 최대 장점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보통 뭐 열 시간 간다, 뭐 오십 시간 간다 하는, 사십 시간 간다 하는 이어폰들은, 또는 아, 이어폰은 아니고 스피커나 헤드셋들은 보통 이십만 원이 넘어갈 수 있고 거의 칠십만 원까지 육박할 수 있죠. 또는 사십만 원에 육박할 수도 있고요. 그런 식으로 엄청나게 비싼데 이 제품은 그렇게 오래 가면서 오십 시간, 사십 시간 간다 그런다 뭐 그러면서 정말 가격이 싸죠. 십만 원대 초반이니까요. 그렇다고 음질이 구리냐? 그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저는 마음에 들고 만족하면서 사용했던 게 바로 요 Anker 스페 soundcore 제품이라고 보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정말 가, 가격, 가격, 가격도 좋고 디자인도 좋은 게 요 박스 패키징부터가 남다르지 않습니까? 뭐 그냥 알리익스프레스나 그런 데서 구매할 수 있는 싸구려 이어폰하고는 차원이 다릅니다. 박스 포장도 어디 하나 깨지면서 오는 데도, 어, 오는 데도 아니고요. 깨지면서 온 데도 아닙니다. 뭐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하는 거나 아니면은 다른 회사 거를 구매하다 보면은 깨지는 부분, 뭐 소니나 뭐 삼성, 애플 뭐 아니면은 비츠 아니면 아, 소니 얘기했던가요? 뭐 아무튼 그런 회사들을 또 이제 기스가 아닌 박스에 기스가 없고 한데, 이 제품도 마찬가지, 요런 이 회사도 마찬가지로 중간 회사인데 정말 좋은 점이 어디 하나 기스난 데가 없고 박스가 기스난 데가 없고 깨진 부분도 없고요. 그리고 깔끔하게 포장이 되어서 옵니다. 그리고 제품 하나에도 기스가 난 게 없고 깨진 게 없고 아무튼 깔끔하게 옵니다. 그래서 만족하고 쓸 수 있는 게 바로 앵커라고 생각하고요. 제가 써보면서 느낀 건데 앵커 제품들은 모두가 좋았습니다. 품질도 만족스럽고 좋았습니다. 하지만 얘의 단점은, 이 충전기 단점은 요 아이폰 십사 프로를 쓰면은 요 거치대 부분이, 요 거치대 있죠. 거치대 부분이 좀 자력이 약하다 보니까 좀 넘어지는 경우가 있긴 한데, 그거를 제외한다면 충전에도 나쁘지 않고 꽤 빠르고, 또 발열은 조금 있긴 하지만 그냥 보통의 일반적인 발열이고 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앵커 제품을 사랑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가성비적인 측면이 있다는 것에서 부터 마음에 든다고 생각할 수 있겠고, 또 마지막으로 하나 말씀드리면 이런 콜라보 제품들, 라인프렌즈 정말 유명한 회사죠. 유명한 네이버의 캐릭터들이죠. 아니면 뭐 요즘에 포켓몬 에디션도 판매하고 있던데, 그거는 그 에디션을 넣은 것 치고는 저렴하더라고요. 가격이 저렴한데 Anker 제품에서 가장 저렴하다고 할 수 있는 게 콜라보 제품은 보통 예, 기본적인 뭐 기본적인 제품, 이 제품 있죠. 이 제품은 그 팬톤 충전기였는데 이 팬톤 충전기가 한 삼만 원대 샀나 뭐 그래요. 삼만 원인가 한 삼만 원, 삼만 오천 원 정도에 샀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 제품이 카카오가 카카오톡 캐릭터들이 들어간 제품이 있습니다. 그 제품은 한 사만 오천 원인가 오만 원 가까이 해요. 근데 이 회사는 이 제품이 만약에 이만 원이었다면, 어, 만 원대였다면 뭐 카카오가 붙든 뭐가 붙든 간에 이 제품은 그 콜라보 제품은 이만 원대가 됩니다. 그러니까 콜라보 제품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가성비를 자랑하는 게 바로 앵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사용하다 보면은 뭐 아직 요 이어폰은 써보진 않아서 모르겠지만 헤드셋 같은 경우에는 끊김이 있다거나 뭐 이제 사람들이 밀집할, 밀접했을 때 끊김이 있다거나 아니면 좀 약간 혼선이 된다거나 전파 혼선이 된다거나 아니면 뭐 갑자기 전원이 나가버리는 경우도 있고 그런데 뭐 그런 경우는 아직까지는 없었어요. 제가 일 년 가까이 사용하면서 아직까지 그런 경우는 없었고, 그리고 또 좋았던 점은 이제 이 제품뿐만 아니라 다른 제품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에, 정말 디자인이 이쁘다는 거예요. 이게 검은색인데도 디자인이 예쁘다는 거죠. 하얀색이면 더 이쁠 거고 디자인이 예쁘다는 거. 그리고 보시면 박스 하나라도 디자인이 정말 나쁘지 않다는 거죠. 박스 하나도 정말 이쁘다는 거죠. 얘도 보시면 박스가 정말 이쁘지 않습니까? 해서 저는 이 앵커라는 브랜드 자체를 좋아합니다. 이 제품 하나하나에도 박스가 정말 예쁘고 또 앵커 특유의 그런 디자인이 또 녹아나는 거죠. 스피커나 이어폰도 마찬가지, 이 스피커 같은 제품이라던가 이어폰이라는 제품들이 뭐 나 이어폰이야 라고 박스에 쓰여있긴 해요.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뭐 드라이버가 뭐가 들어갔다 이런 식으로 표시는 해주고 있긴 한데, 어 근데 요거는 뭐 모든 이어폰이나 헤드셋의 특징이니까 뭐 그렇다 치고, 봐도 앵커 특유의 멋짐이 나타나고 또 이쁘다고 생각이 드는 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앵커 브랜드를 좋아하는 편이고요. 어, 제일 좋아했던 거는 이제 가성비죠. 어떻게 보면 저 같은 학-, 저 같은 학생이나 아니면은 직장을 구하고 있는 사람이면은, 직장을 구하고 있는 직장인이면은 물론 가성비 측면의 제품들 또는 군인이신 분들도 마찬가지고, 예, 가성비 제품들을 좋아하실 텐데 이 제품들은 쌉니다. 십만 원대에 살 수 있고요. 요거 말고도 리버티 포라는 제품이 있습니다. 리버티 포도 한 십오만 원대에 할인하면, 십오만 원대에 구하실 수 있고, 할인하면은 더 싸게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 이제 얼마나 좋습니까?
그리고 이 회사의 제품들이 전부 다 아, 음질이 구린데? 아, 좀 별론데? 디자인이 구린데? 라는 생각은 들지 않을 만한 제품들이 많습니다. 어, 뭐 큐씨와이나 그런 여러 큐씨와이나 아니면 레노버 같은 제품들 보시면은 또 어떤 제품은 음질이 구린데, 어떤 제품은 착용감이 별론데, 어떤 제품은 귀에서 막 빠지는데 라고 느끼실 수 있는데, 이 제품들은 뭐 사용하시는 여러분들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사용하시는 사람 몸에 따라 다르겠지만 뭐 귀에서 빠질 수는 있습니다. 귀에서 빠지거나 할 수는 있지만 그래도 음질이 나쁘다 또는 음질이 나쁘다 또는 사용감이 나쁘다 라는 생각은 들지 않으실 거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 큐씨, 큐씨와, 큐씨와이라는 회사라던가 뭐 그런 다른 회사들은 비싸거나 싸거나, 아, 비싸거나 아니면 가격이 비싸거나 아니면은 가격이 별로거나 한데, 아, 가격이 별로거나 비싸거나 똑같은 말이죠. 아무튼 그렇거나 아니면은 구리, 음질이 구리거나 할 텐데, 이 제품들은 그렇게 비싸지도 않고 정말 딱 적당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한번 얘기를 해봤습니다. 이 제품을 써보니까 정말 나쁘지 않고 좋더라고요. 리버티코 엔씨 제품입니다. 예, 본 영상은 광고를 받지 않고 단순히 정말 제 돈 주고 사본 경험을 바탕으로 이야기를 꺼내봤고요. 정말 이 회사 제품들은 전부 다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앵커라는 브랜드가 이제 있고, 앵커라는 브랜드는 이런 충전기나 스피, 충전기나 아니면은 이런 충전기나 선 같은 거, 충전선 같은 거 만드는 게 앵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 사운드코어라는 것은 여기 써있는 soundcore by Anker라는 것은 앵커에서 스피커나 이어폰 같은 거를 만드는 또는 헤드셋을 만드는 그 회사의 다른 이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사운드코어라는 것은 정확히 스피커, 이어폰, 헤드셋 종류 같은 음향기기 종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사운드코어라고 되어 있고, 마찬가지로 여기도 사운드코어라고 되어 있죠. 근데 이런 충전기나 이어폰 같은 충전기나 그런 건 적혀있지 않죠.